까고 하라고야 이거? 팩 까고 시작해? 아, 어쩔 수가 없어. deck tracker 없다니까. 우리 나 deck tracker 안 쓴지 오래돼갖고 업데이트 안 돼 있어요. 운을 점쳐봐요 막 그런 식으로 말하니까 안 되는 거야. 운을 점쳐봐요 그렇게 하면 어떡해. 한 판 했네? 한 판하고 못 이길 것 같으니까 나한테 넘겨준 거구만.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거 전문이지. 치마, 광기, 만원, 빛감, 연기자, 독치마가미, 전리품, 바텐더, 수호병, 갈기사제, 죽음, 천둥도마뱀, 독성수액, 늑대인간, 테러닥스, 약제사 2개, 빗정, 서린, 수호자, 아키나이, 암광, 공포, 토르톨란, 뛰어난 수사관, 노래도둑, 신폭, 고작동 로봇, 용병, 메디브. 광역기는 신폭이랑 공포, 그리고 아키치마가 있고, 빛감, 초반하수인, 하나, 둘, 셋, 넷, 다섯, 만원 가져와서 6개, 광기물 약해서 7개, 생매장은 야생가스니까 없죠. 7개, 바이언덕 수호병. 다른 3코아세 들고 와야겠네요. 너무 너무 초반파요 칼에. 7개. 그리고 빗정, 정령 연계 카드 없고, 침묵은 노래도둑 한 장, 죽음 한 장 있고, 드로우 카드가 만원, 전리품, 약제사 이 정도네. 드로우 별로 없네. 드로우 아껴야 할 것 같구나. 드로우 아껴야 되고, 그리고 고코아신도 없네요. 뒷심 딸리고, 암광이고, 아, 천노아뱀 이거 오케이, 요거 하나 있다. 근데 요거보다 낮은 코스트에 그게 없네. 정령이 없네. 빗정하고서 그 다음에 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그리고 테러닥스. 그래, 희망은 이거다. 요 테러닥스를 빨리 내갖고 요걸로 이득 이빠이 땡기든가, 아니면 바이언덕 수호병에서 늪지 게임을 갖고 옵시다.
이 덱 몇 승 예상하시는가요? 3승 정도? 이제 원래 이 덱의 주인분이 하셨다면은 갓승 하시겠지만 제가 해갖고 어떻게든 3승까지는 만들어 보겠습니다.
누구도 제 분노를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3승도 내가 하니까 3승인 거야. 말이라도 시비해준다고 해야죠. 네. 죄송해요. 제가 거짓말을 못해서.
빛의 이름으로.
아짜요. 요거 바텐더 초반부터 입 땡기겠네.
빛을 상대해라.
저 뭐하세요? 마이에브님 뭐하세요? 우리 빗감 크고 있는데요.
빛을 상대해라.
11. 빗감 11. 이거 어떻게 잡으려고 지금 남겨놨냐 대체. 암살? 얼배자? 이미 의미 없잖아 저거 해봤자.
빛의 이름으로. 빛을 상대해라.
끝. 뭐 하는 거야 대체? 대체 뭐 하는 거지? 내가 이걸 한 건가 봐 이게? 내가 덱을 플레이하긴 했나? 뭐지? 내가 뭘 플레이한 건지 모르겠네. 아니 뜬금없이 빗감을 냈는데 뜬금없이 사악한 영역을 써버렸어 이쪽에서.
자기 전에 누우면서 하는 듯. 네, 그런 것 같아. 지금 졸려갖고 그래, 졸려갖고. 제
안두인, 그 상대는 제이나.
피천 버프요? 아니죠.
후회하게 해드리죠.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첫 손패에 빛감을 들고 가는 제 운빨이, 운빨 다 떨어졌어. 도적이 문제가 아니라 제 손가락이 문제였군요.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에요. 그 투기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상대방 실력이죠, 역시. 메디브 출근 일찍 하고 출근충. 사장님이 일찍 출근하면은 부하 직원들이 힘들어해요. 얘네 지금 힘들어하잖아, 지금. 괜히 일찍 출근해갖고 하여간. 오! 웬일? 웬일? 첫손패 웬일? 저 움직이는 영웅 이미지 어떻게 얻나요? 경쟁전에서 500승 하세요. 해당 영웅으로. 이제 법사 500승 하면 돼요. 경쟁전에서. 아, 경쟁이래. 그 등급전에서. 경쟁은 오버워치지.
엄청난 발견이에요.
옵치충인가요? 아니요. 한 시즌 500승? 아니요. 그건 진짜 아니죠. 그건 아니고. 그냥 전체에서 500승이요. 전체에서. 등급전에서 그냥 언젠가 500승. 어쨌든 간에. 언젠가는 500승. 언젠가는. 좋네요, 이거. 다음 턴에 비밀 나오면은 빼는 정도 쓸 수 있어요. 빼는 정도로. 거울상 같은 거 빼는 정도로 쓸 수 있어요. 맞아요. 상대가 왜 이렇게 다 쉽냐? 정말로 피차천국 버프인가, 정말로? 정말로 피천 버프가.
나와 춤춰요. 빛의 이름으로.
거울상 아니고, 증발 아니고, 그럼 뭔데? 만화결속인가 보구나.
만화결속 좋지. 자, 지금 뭐가 됐든 간에 어그로 장난 아니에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역시 내가 옳았어. <laughs>
질풍. 요건 생삼으로 갑시다.
맛 좋은 거미.
요거는 이제 얘가 내 체력이 꽉 차있잖아요, 아스인들이. 이렇게 힐해준 다음에 치면은 얘를 늘릴 수가 있어요.
빛을 상대해라.
어차피 들어가야 되는 게 똑같으니까 얘를 많이 키우는 거죠. 옛날에 빛감도 좋은 카드인 시절에 많이 써먹었던 기술이에요, 이게. 요즘에는 빛감을 안 집어갖고 안 써먹는데.
한 잔 더 마셔.
이건 할 수 없어요.
질풍. 빛감을 왜 안 집나요? 갓갓 카드인데. 응, 아니야. 너 많이 씹어. 은신.
마법 또한 하나의 게임.
빛감 말고 다른 카드, 뭐 예를 들어서 광기물도 있고, 빛감이 살짝 많이 없어졌어요.
빛을 상대해라.
또냐? 안 질리냐?
선택할 수 없는 대상이에요.
내 밀림에서 나가.
참. 얼방 몇 개 집었니? 또 얼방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왜 구질구질하게 지금 필 다 밀려있는데, 지금.
저는 여신의 칼날입니다.
진짜 엄청 구질구질해요. 저기 뭐 하는 짓거리야, 대체.
이번엔 당신 알겠어요.
침폭 써주세요. 침폭 쓰기 전에 항복했어.
그러니까 시간 낭비였어. 이거 보세요. 이런 갓생덱도 옴닉촌장 손에만 오면은 꼼짝없이 고승을 합니다. 예? 꼼짝없이 승을 쌓게 돼 있어요. 촌장님 너무 잘난 척 전해요. 잘난 척이 아니죠. 척이라는 거는 그거를 가지지 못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게 척이고요.
등 뒤를 조심.
저는 실제로 잘났으니까요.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컨셉 참 한 대 때려주고 싶게 잡았네요. 환상. 사제 카드로 환상이면 이제 광기의 물약 조심해야겠네. 광기의 물약 좀 중요하니까.
빛의 이름으로.
이거 내고 상대방 카드 나오는 거에 따라서 할 결정할게요. 요거 잡아주고 요거 쓸게요.
빛을 상대해라.
요거 있구나. 겨우 한 대요. 왜? 어디 뭐 집에 돈 좀 많으신가? 여러 대 때리게? 더미 아직 공부하고 있었구나. 난 자는 줄 알았는데 더미 말이 없길래. 다 듣고 있었구나.
이건 어떨까?
자, 요거는 아까 말했죠. 이렇게 하면 돼요.
빛을 상대해라. 저기에요! 저기!
저거를 살려두는, 테러학살을 살려두는 그게 훨씬 더 위험하죠.
네 미래에 재물이 보인다.
이런 거는 죽음 쓰고 동전 수액합시다. 1대1 교환할 수 있게. 만약에 교환 안 하면 암깡 쓸 거였다가 어디 교환 안 하기만 해봐.
아, 나름 회심의 4고 카드였는데 다른 4코스트 카드 낼 게 없어갖고 이거 내면은 요거랑 교환이 안 되니까, 성립 안 되니까 그래서 이거 한 거였는데
선택지가 정말 많아.
잘 뽑았네, 환상 카드로. 환상으로는 40 제압 못해요. 사제는 40 제압할 수 있는 카드가 없어요. 뭘 뽑든 간에 얘 잡으려면은 때려 박아야 됩니다.
빨리 선택해야 해.
질풍, 뭐 주문 면역, 도발, 옳지 옳지 옳지, 빙신. 잘한다 잘한다.
조심하세요.
왜 저렇게 하니? 응? 심연 속으로. 일단 우리 다음 턴에 약자사를 먼저 해봅시다. 약자사 내갖고 물약 뽑고, 그리고 8코스트에 메디브 내고, 뽑은 물약으로 좀 이득 보면 되잖아. 괜찮은 거 들어왔네요. 토르톨란? 이것도 괜찮은데?
토르톨라께서 우리를 돌보신다.
그럼 8코스트 얘 내고 9코스트에 정찰대원이랑 그 카드 낼까? 뭐가 나올진 모르겠지. 어쨌든 간에 9코스트가 맞는데.
이건 어떨까?
9코에 약제사랑 물약 쓰면 되지 않나요? 물약이 6코 물약도 있잖아. 6코스트 물약 나오면 어떡해.
여긴 우리 구역이다. 그래, 당장 꺼져.
저걸 내셨네? 6코 물약 나오면 그건 그냥 운이 딸린 거죠. 그건 맞아.
마법 또한 하나의 게임이다.
자, 일단은 요걸 쓸게요. 한 대 쓸게요. 한 대는. 한 대 쳐야 돼, 어차피. 아까운 무기긴 한데 한 대 쳐야 돼요.
부럼니한테 까불지 마.
내 방패를 아르거스!
잡으시네. 방송 몇 시까지 하나요? 요거 끝나면 끝낼 거예요. 요 투기장 끝나면은.
힘을 마셔.
괜찮은데?
그 주님께서 날 지켜주시니.
오! 괜찮은 거 들어왔죠? 요 카드 정말 좋은데 하필 크튼 연계 카드여갖고 투기장에서 이런 거는 볼 수 없어요. 크튼 연계 카드는 안 나오거든요, 따로. 집을 때. 그래서 볼 수가 없는 정말 비운의 카드죠.
저기에요, 저기!
자, 젠장. 젠장.
난 복종한.
독치마가미. 배신? 배신각을 안 봤네. 아, 배신각을 안 보고 있었네. 피곤해갖고. 미안해요. 나 배신각 안 보고 있었네. 괜찮아, 괜찮아.
형제들이여, 집결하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내 눈을 피할 수 없지.
내가 괜찮다면 괜찮은겨.
생을.
아니야. 괜찮아요. 예, 이 덱 자체가 6코스트 카드는 없고 5코 이하 카드로는 메디브 하나 있고.
그게 나.
아, 기치말 아껴야 되는데. 방금 아키샤 썼으면은 요거 어차피 얘도 못 잡기 때문에 어차피. 그래서 안 썼어요, 일부러.
선택지가 정말
먹거리 많은데 드셔볼 텐가?
띠용.
고마를 받아들여
나와라, 위습! 위습뿐이요. 위습밖에 없으니까요. 다 야생 갔어요, 나머지는. 아기멀록이랑 그 안두인 야생 같잖아. 없어요, 이제 위습밖에.
여기 나.
아마 이번 턴에 여기서 들어온 카드 나올 거야, 한 번에.
문이 열렸다.
걔 야생 같죠? 걔는 고블린 놈 카드예요, 걔는. 진작에 갔지, 야생 걔는 완전히.
여기 나.
표적 허수아비 0, 2, 희귀카드, 고블린 대 노움,
포기하겠습니다.
아기멀록, 탐험가 연맹, 11, 멀록, 0코스트. 참고로 아기멀록은 탐험가 연맹 제3지구에서 나와요. 필립 으르글 성경.